오늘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그 포로, 앞서서 얘기한 대로 그 포로는요, 아무런, 그죠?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. 자신의 생명도, 자신의 재산도, 자신의 땅도, 자신의 권리도 아무것도 없는 인생이에요. 그러나 다니엘은 자신이 스스로 높아지려고 했던 그 순간에도 그 기회를 버리고 믿음을 지켰습니다. 자신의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여 어떻게요? 그 일에 대하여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냈어요. 근데 하나님은 그 다니엘, 누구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누구도 돌아보지 않는 그, 하나, 그 다니엘을 하나님께서 꿈을 해석함을 통하여 그의 지위를 높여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이방 나라의 그 왕 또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 사람으로 어떻게요? 바꿔냈다. 오늘 저 여러분의 삶 속에 내 자신이 높아지기보다는 그냥 주어진 그 하루하루를 믿음으로 살아낼 때 내 삶 속에, 내 자녀들과 내 손주들의 모든 삶 속에 하나님의 높여주심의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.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의 신분과 우리의 지위와 우리의 자리가 높아지는 것보다 더 내 삶을 통하여 믿지 않는 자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믿게 되어지는 그 복음의 역사가 우리의 삶을 통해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. 그래서 내가 높아지는 것보다 하나님의 높여주심이 더 크고 능력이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이러한 찬양이 있어요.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하여, 내 출세를 위하여, 내 높아짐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나는 그 모든 세상의 것들을 해로 여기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겠습니다. 그 고백이 저 여러분 고백되기를 소망합니다. 함께 우리 찬양하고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.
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하여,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가지려 했던 세상 일들 이제 모두 다 해로 여기고 주님을 위해 다 버리네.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주님을 앎이라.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신 주 사랑합니다. 부활의 능력 체험하면서 주의 고난에 동참하고 주의 죽으심 본을 받아서 그의 생명에 참여하네. 내 안에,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주님을 앎이라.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신 주 사랑합니다. 내 안에 가장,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주님을 앎이라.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신 주 사랑합니다. 나의 주. 우리 말씀 생각하며 함께 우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. 내가 높아지기보다 하나님의 높여주심을 소망하시기 바랍니다. 제가 함께 일하는 그 집사님, 함께 일을 하면서요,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술, 담배 다 끊고요, 금요기도에 한 번도 빠짐없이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며 봉사하는 그 일을 감사하게 생각하며 살아가셨습니다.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. 하나님의 높여주심을 통하여 믿지 않는 자들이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고, 내 부족하고 연약한 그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게 되어지는 그 복음의 역사가 주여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함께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.